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자, 지수는 예, 장대음봉으로 무너지고 있고 오늘 또 굉장히 매매를 잘하고 적재적소에 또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자, 쉽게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장대음봉이지만 매매를 아주 쉽게 했었던 이유는, 자, 이미 일어난 사실은 뭐예요? 나스닥이 갭하락에서 양봉으로 올라왔다. 그리고 아홉 시 돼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예요? 코스닥이 갭을 떠서 시작했다. 그럼 뭐예요? 음봉으로 무너지겠죠. 왜냐? 선반영을 했으니까. 그렇죠? 나스닥이 갭하락에서 양봉으로 올라왔는데 우리 장이 갭을 떠봐요. 그럼 당연히 무너지겠죠. 이러한 사실을 일단 인지하고 있었고, 첫 번째, 사실 우리 펨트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여기 기준으로 수익 매매를 하고 있었죠, 여러분들. 그렇죠? 장이 무너짐에도 불구하고 양봉으로 지지하는 놈은 들고 가는 거라고 했는데, 예, 피코그램 그래서 상한가 먹었죠, 여러분들. 예, 펨트론도 어제 올랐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걸 수익 매매를 했는데, 그렇죠. 우리 장이 갭 떠서 무너질 걸 알았는데 얘가 전고점을 돌파해서 올라가기 시작했죠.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뭐예요? 전고점 돌파 매매 자리에 신규주들을 잘 봐야겠다. 전고점 돌파 매매 자리도 잘 봐야겠다. 그리고 얘는 뭐 검사, 이차전지나 반도체 검사 관련주죠. 오늘 반도체랑 이차전지를 잘 봐야겠다. 아니나 다를까 이차전지랑 반도체가 굉장히 상승이 좋았죠, 여러분들. 그럼 첫 번째 우리가 차트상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라고요? 그렇죠? 장이 무너짐에도 불구하고 전고점 돌파 매매 자리랑 그리고 신규주가 잘 올라갔다. 이차전지랑 반도체랑 잘 올라갈 것이다 라는 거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죠, 여러분들. 근데 이렇게, 그렇죠? 지수가 갭에서 무너지는데 얘가 높은 자리에서 전고점 돌파 매매를 올라가고 있어요. 뭐예요? 수급이 몰리는 장이다. 그래서 우리가 펨트론을 잘 사서 잘 팔았고요. 똑같은 자리로, 그렇죠? 신규주의 전고점 돌파 매매 자리 오성테크놀로지 잘 먹어서 잘 팔았죠. 그렇죠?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조금 약하게 갔는데 티에프이, 그렇죠? 이것도 구천오백 원을 사서 분봉 터질 때 잘 팔았고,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등락률 상위만 여러분들 보시더라도, 자, 보세요. 삼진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이거 기준선을 일부러 깨고 올라온 종목이죠. 이런 것들은 돌파할 때 잡으면은 예, 손해 안 보죠. 절대 손해 안 봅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에이디칩스가 전고점 돌파 매매 반도체 자리였고요. 그렇죠? 대화제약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이것도 전고점 돌파 매매 자리였죠. 그렇죠? 셀레믹스는 뭐예요? 기준선을, 그렇죠? 지지하고 올랐죠. 이거 스윙주였고, 서플러스 글로벌은 뭐예요? 전고점 돌파 매매 자리였죠. 그렇죠? 얘가 제가 여기서 딱 브이아이 걸렸는데 얘는 여기 안 깨면은 위로 올라가는지 바라고 했죠. 쉬웠고요. 바이오니아는 뭐예요? 전고점 돌파 매매 자리였다. 자, 플래스크도 뭐예요, 여러분들? 전고점 돌파 매매 자리였다. 유니드 비티플러스는 오늘 제가 딱 보자고 했죠. 왜 그랬나요? 얘가 이십일선을 일부러 깨고 올라온 것 같아서.
여기 있는 매물을 받았죠. 그리고 뭐예요? 전고점 돌파 매매 자리였다. 그렇죠? 자, 에스엠씨엔씨도 뭐예요? 전고점 돌파 매매 자리였다. 자, 그렇죠. 쉽죠, 여러분들? 또 뭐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아침에 했던 게 윈텍 전고점 돌파 매매 자리에 반도체 주였다. 예, 쉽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오늘 매매를 한 겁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여러분들. 예, 어려운 거 없었고요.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렇죠, 이차전지 대놓고 노릴 사람들 제가 기준을 제가 알려드렸죠, 여러분들. 금양 같은 경우에는 어제 우리가 전고점을 돌파할 때 잡아서, 그렇죠, 나머지는 여기에다 싹 다 팔았죠, 여러분들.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이 가격선을 돌파하고 지킬 때 매매하라고 했죠. 아주 잘 가져왔고요. 미래나노텍도 뭐예요? 여기를 돌파할 때 잡으라고 했죠. 그렇죠. 어떻게 됐나요? 예, 약추세지만은 예, 상승을 해주었고요. 나노신소재도 여기를 돌파할 때 잡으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잘 올라가 주었죠, 여러분들. 그리고 또 하나 잘 가준 게 있죠, 여러분들. 원방테크. 자, 이건 스윙주죠, 여러분들. 예, 이것도 스윙주인데 이것도 여러분들 이차전지의 전고점 돌파 매매 자리였다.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되죠. 얘가 여기 목적지가 여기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얘가 여기가 가장 강력한 매물대, 여기까지 매물을 받아줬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별로 어려운 거 없었고요. 어, 나머지 뭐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 이거는 뭐예요? 백이십일 선을 깬 쌍바닥. 그렇죠? 예, 이런 것도 별거 없었고, 뭐 쉬운 장이었습니다. 뭐 쉬운 장이고, 매매를 할 때 안 할 때만 구분하면은 완벽하게, 그렇죠? 그리고 완벽했죠. 우리 매매 잘 끊었죠, 여러분들. 예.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아무튼 그렇고요. 뭐 매매도 잘했고, 뭐 이거 상한가 같고 뭐 별거 없는데, 어, 이걸로 끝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뭐 상한가 목표가 찍어 드릴 것도 없고, 어, 뭐 어떻게, 그렇죠? 장이 지금 고점에서 코스닥이 예, 쌍봉으로 무너졌다는 예, 사실만 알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예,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정말 즐거웠습니다. 재미있었고, 어, 그렇죠? 매매 득달같이 달려들 때 달려들고, 그렇죠? 매매 쉬어야 할 때 쉬고, 어, 완벽한 밸런스를 갖춘 예, 하루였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